지금 가장 핫한 에이아이 이슈.
여기다 이슈.
에이아이 이슈.
에이아이 issue.
네, 진짜 요즘 어딜 가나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죠. 에이아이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Right, of course, it's everywhere. I think it's one of the biggest things that's happening in the world. I don't know if people realize how much it's going to change the whole world around us.
That's right.
What kind of apps are you using?
Well, so I have around three to four that I actually paid for. 제가 내돈내산 한 앱 한 서너 개 있고요.
오, 화려하시네요.
아, 네, 화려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캠페인 전략 짤 때 쓰는 거 하나 있고, 문서 작성할 때 쓰는 거 하나 있고, 그다음에 대본 외울 때 쓰는 티티에스 앱 하나 있고, and I also have one that I use to ask the most random questions when I can't go back to sleep.
Yeah. Like what? 엉뚱한 질문?
네, 엉뚱한 질문, random questions.
<laughs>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죠. 이제 뭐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새벽 세 시에 이제 깼어요. 그러면 이제 가만히 앉아서 얌전히 누워서 이제 다시 잠에 들려고 하잖아요.
Yeah.
그런데 잠이 안 와. 그러면 이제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켜서 그 어플을 킨 다음에 뭐 예수님은 키가 몇이었을까?
예를 들어서요.
<laughs> 성모 마리아의 엠비티아이는 뭐였을까? 이런 질문을 하는데 네, 그 앱이 아주 진지하게 성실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It's great. Yeah. Yeah, and that way you kind of, some people get really close to their A I app. They almost become like a therapist and like a close friend. Who knows what's going to happen? We're going to find out though.
Is that is that how you use the apps?
I've had a few therapy sessions with an A I, absolutely.
Uh-huh. Very good. Very good.
Mhm.
All right, so A I is all around us, and that is why on Evening Special we will cover the latest 에이아이 issues every Tuesday. 그리고 함께 해주실 정말 특별한 분을 저희가 모셨죠. 에이아이 전문가 경희대 빅데이터 응용학과 이경전 교수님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Thank you for coming.
네, 교수님 하면 에이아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하면 Artificial Intelligence의 약자인데 어, 제가 조금 공부를 해봤거든요. 제가 맞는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자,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 한 대학 워크숍에서 에이아이라는 용어가 공식적으로 사용되면서 이제는 하나의 영역으로 잡혔다. 맞나요, 교수님?
네, 그 이 대학이 다트머스 칼리지에서 열린 다트머스 에이아이 컨퍼런스에서 여러 당시 에이아이 초기 학자들이 모여서 우리의 분야를 이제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로 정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아, Dartmouth. 음.
But A I 기술 must have come very far since then. How has A I technology advanced since then?
예, 사실은 저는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에이아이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요. 이제 뭐 역사를 보면 한 천구백사십 년대에서 어떤 신경과학자들이 어떤 요즘 얘기하는 deep learning, 그러니까
음.
Right.
인간의 뇌를 어, 모사하는 방식으로 어, 우리가 지능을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여러 방법론이 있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크게 두, 두, 두 개의 어떤 branch가 있는데 하나는 symbolic 에이아이라는 게 있고 하나는 connectionism, connectionist 에이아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지능을 어떤 기호, 심볼을 처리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거랑 하나는 그 뉴런의 어떤 firing, 뉴런과 뉴런의 connection 이런 걸로 이해하는 두 가지 approach가 된, 있는데 지금 이제 아주 각광받고 있는 챗지피티 같은 거는 이제 connectionism, 우리말로 한다면 연결주의, 인공지능의 큰 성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onnectionist 에이아이? 네. 음. 네. 그럼 그 symbolism의 예도 하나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심벌 아까 그 한 뭐 symbolism이 있었고 이제 neural이 있었다고 하셨는데 그럼 symbolism의 예시 저희가 한번.
네. Connectionism.
Symbolism은 이제 어떤 인간의 지식을 규칙으로 만들어서 그 기계한테 규칙을 집어넣어서 규칙과 규칙을 잘 만족시키는 답을 내는 것을 이제 symbolism이라고 하고요.
Ah.
아하.
지금은 뭐 음성을 인식하거나 이렇게 대답하는 것들이 이제 정말 뉴런과 뉴런이 연결되는 방식으로 어 해서 이제 어떠한 규칙을 넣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그냥 학습을 시키는 그런 방식으로서 요즘은 deep learning.
네. 음.
그래서 규칙의 어떤 시스템은 어떤 rule based system이라고 하고 또 expert system이라고 했다면 요즘은 이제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이런 시스템으로 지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음. 네.
Wow, that is incredibly complicated. But you can you can also just make songs with it as well, can't
<laughs>
네.
you?
예.
네, 노래도 만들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에이아이로.
네, 어, 사실은 뭐 우리 작가님이 부탁을 해서 제가 이 Evening Special의 어떤 어, 로고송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우, 진짜 기대되네요.
선물을 갖고 오셨나요?
네, 간단하게 아주 한 일 분에서 이, 삼 분이면 어, 노래가 뚝딱 나온 겁니다, 사실.
<laughs>
네.
아, 저희 들어봐도 돼요?
네, 한번 들어보시죠.
저녁 햇살이 물드는 순간 웃음 가득한 목소리 리치와 미소랑이 함께 불러 마음이 따뜻해져요. Shining light in the evening sky. We share the joy, we laugh, we try. Evening Special 너와 나의 노래 세상 어디서든 함께 할 수 있어.
네.
Wow.
Love is in the air.
Very melodical.
That's amazing. I feel like uh, we're not going to have jobs for very long. Pretty soon they're going to <laughs> have radio D Js that are all A I. Don't you think?
네. 아까 이거 이, 삼 분이면 만든다고 하셨죠?
네, 처음에 제가 어떻게 챗지피티에 어떻게 넣었냐면 리치 씨랑 그 어, 미소랑 씨가 하는 Evening Special에 대해서 조, 조사해봐 했더니 얘가 잔뜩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럼 그 조사한 내용을 통해서 일 절, 이 절 후렴, 만들어봐 했더니 또 한 일, 이 초면 만들죠.
아. 까지. 네.
그걸 제가 수노라는 에이아이 음악 프로그램에 이제 가사를 집어넣고 스타일을 넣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케이팝 스타일, happy 뭐 이런 지정, 그다음에 뭐 코러스도 넣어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일, 이 분 만에 만든 것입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Two minutes. Wow, that is incredible because that would take a person a much longer time to create. Wow.
Thank, once again, thank you very much for bringing that present
Yeah, that was great.
Yeah.
for us.
Can we keep it? <laughs> 우리 가지고 갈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 첫 시간 교수님과 함께 이렇게 몸풀기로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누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의 에이아이 이슈 알아볼까요? The A I issue that we're going to talk about today is
Will A I replace humans?
오늘의 에이아이 이슈, 에이아이 인간을 대체할까입니다. 이슈 기사 먼저 만나볼게요. Let's take a look at the issue article.
Bill Gates recently appeared on an American T V show and said that within the next ten years, many of the roles humans perform today will be replaced by A I.
빌 게이츠가 최근 미국의 한 티비쇼에 출연해 앞으로 십 년 이내 인류가 수행하던 역할을 에이아이가 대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He also predicted that specialized areas such as medicine and education could shift to being nearly free thanks to the advancement of A I.
또 의료와 교육처럼 전문성이 필요한 영역도 무료에 가까운 수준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ten years? That's too soon. <laughs> I need my job. 전문직인 의사, 교사도 다 대체된다고요?
<laughs> Yeah.
글쎄요, 꼭 뭐 그건 알 수 없죠. 하지만 이제 빌 게이츠가 워낙 어, 미래를 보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그렇죠.
네.
얘기를 좀 참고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It feels like it could be even faster because A I is working sort of in ways that we don't even understand these days, I think, a little bit.
그렇죠. 그럼 이제 십 년 안에 대체된다, 대체 안 된다. 여러분의 생각 또한 궁금한데요. 자, 문자로 샵 일공사오, 반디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알려주세요. 그리고 에이아이 전문가, the most famous person when it comes to A I, 이경전 교수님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셔 주시니까요. 궁금증 있으면 마구마구 물어봐 주세요. 저희가 선정된 한 분께 선물 드릴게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It's Jamiroquai with Virtual Insanity.
You're now listening to Evening Special on E B S F M. 지금 가장 핫한 에이아이 이슈를 들여다보는 시간.
A I Issue.
Alright, so what is today's issue?
Today we're going to be talking, well, we are already talking about if we are going to be taken over by the machines, will we be replaced by the A I?
네, AI 인간을 대체할까라는 주제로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로고송 들었었잖아요. 이런 의견들 주셨습니다. 메인스 분위기가 딱 어울리네요. 최철규님, 로고송 너무나 좋은 것. 은유 유튜브 채널. 와우, AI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러면 AI 밴드가 생겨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뭐 AI 밴드는 쉬운 얘기죠, 교수님.
이미 나왔죠. 이미 나와서 어, 어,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스포티파이에 어떤 곡이 올라왔는데 이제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던 거예요.
와.
근데 그게 사실은 에이아이로 작곡한 곡이고 부른 것이다라고 나중에 이제 알려지게 됐죠.
아하. 네. 알고 보니까 가상의 아티스트였다.
근데 콘, 근데 콘서트 못 가네요.
아, 네, 그렇죠.
So let's talk a little bit more about how A I learns. How does A I teach itself?
음.
네, 일단 챗지피티를 예로 들어볼게요. 챗지피티는 어떻게 만든 거냐면 전 세계 인터넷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서요.
네.
거기 문서에 랜덤하게 blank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국가 가사가 만약 동해물과 백두산이 뭐 이렇다면 백두산이에다가 blank를 만들고 맞추라고 한 거죠.
아. 어, 저 에이아이랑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어, 학창 시절에 그렇게 공부했거든요. 뭔가 외워야 될 때 그냥 일단 Control C, Control V 한 다음에 랜덤하게 이제 지우잖아요.
네, 우리 네.
Huh.
그래서 콘, 어, 인터넷에 있는 모든 데이터 이렇게 구멍을 내서 얘를 맞추는 건데 처음엔 얘가 틀렸지만 점점 정답을 알려주면 점점 맞추게 되죠.
네.
근데 이렇게 맞추려면은 그 에이아이의 파라미터라고 하는데요.
어.
변수가 한 몇천억 개 또는 어, 그래서 billion 어, 단위가 되고요.
네.
어, 최근에는 한 일조 개 정도의 이제 파라미터가 있어야 이 정도 일을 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아까도 딥러닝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에이아이가 계속 계속 나날이 또 뭐 by the hour it's getting smarter.
Right, right.
그래서 이제 저희 자리까지 위협을 하는 건가 궁금한데 아까 우리가 뭐 의사, 의료, 뭐 교사 이런 것도 얘기를 했는데 what about T V and radio personalities?
네. <laughs> 오히려 이런 인간과 교감하고 그때그때 잘 이렇게 감정과 커뮤니케이션을 나눠야 되는 경우에는 가장 늦게 어, 에이아이가 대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Absolutely. <laughs>
아, 대체되지 않는 건 아닌데 <laughs> 속도가 좀 늦춰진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현재 지피티 파이브가 박사 학위자 수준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아이큐가 백사십팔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뭔가 생각보다는 높지 않네요.
Oh my gosh.
백사십팔이면?
아직 저보다는 좀 낮더라고요.
어, <laughs> 우리 멘사 회원
<laughs> 근데
오,
<laughs> 교수님.
어, 근데 이제 아이큐 백사십팔에 박사학위자 수준이 나왔다는 것만큼은 인식해야 되고 그런 일을 시킬 수 있는 분야가 어디, 어디인지를 보실
자랑하시네요. <laughs>
음.
필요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감정, 사람 대 사람 connection이 중요한 이런 이 분야들, 직업들은 조금 늦게 replace 된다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또 다른 뭐 업종이 있을까요?
Right.
아무래도 뭐 지금 현재 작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제프리 힌튼 같은 경우는 plumber를 하라는 거예요.
Mm-hmm.
아, 아, 오히려.
그래서 이게 몸을 써서 할 수 있는 직업들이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더 더 어, 에이아이나 로봇이 하기 어려울 것이다. 또 그래서 사람한테 쉬운 거는 에이아이한테 어렵고 에이아이한테 쉬운 건 사람한테 어, 어, 어렵다.
음.
이런 이런 것들을 또 어, 한스 모라벡의 패러독스라고 얘기를
Mm-hmm.
음, 음,
하는데
Mm-hmm.
음.
Mm-hmm.
그래서 사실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계단 같은 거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infrastructure잖아요.
Right.
그러니까 인간은 굉장히 쉬운데 어, 로봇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Right.
사실은 우리의 많은 공간들이 인간한테 맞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계들한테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네.
For now, anyway.
오.
Maybe in the future that's going to change, though.
아, 네. 환경 자체도 에이아이에게 더 맞춰서 설계가 될 수 있다라는 무서운 말씀을 <laughs> 이제 리치님이 하셨는데요.
그렇죠. Right. It's a very interesting future.
아까 교수님이 야, 아까 교수님이 plumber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한국어로 배관공 또는 뭐 수도공이라고도 하죠. 네, 자, 앞으로 에이아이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까요? 좀 추상적인 질문인데요. Maybe we could shorten it. How will our life change in the next year?
저는 어, 에이아이가 어떤 인간을 replace 한다기보다는 오히려 augment 한다, 증강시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어, 마샬 맥클루언이라는 아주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모든 기술은 인간을 이제 확장시킨다.
음,
결국 자동차는 우리 발의 확장이고 휴대폰은 우리 소- 어, 귀와 입의 확장이죠.
네.
예, 에이아이는 결국 우리 인- 인류 전체의 확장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대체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우리를 확장시킨다.
음흠.
저는 챗지피티 같은 게 나오고 나서 이제는 저 우리 인- 인간의 능력이 현재 한 백 배 정도 확장됐다고 생각해요.
Oh, yes, I would agree.
그- 그래서 삼 년 전에 우리가 앞으로 인생에 어떻게 살아야겠다라는 어떤 그, 그 목표를 저는 곱하기 백을 해야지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Yeah. Oh, okay.
예, 그, 네, 좀 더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만날 사람이 열 배 더 늘어날 수 있고 그 만난 사람과 행복감이 더 열 배 더 심화될 수 있다.
Multiply it by one hundred. 음흠.
아, 그래서 richness와 reach가 같이 늘어난다.
음.
열 배씩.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Oh, what a great choice of words.
<laughs> 네, 단어 선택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Richness.
<laughs> So, what do you think when you hear what Bill Gates has to say about it? Do you think that uh, 교수님들 어떻게 what what's going to happen to professors in the future?
어, 교수님.
그러니까 정말 뭐 교수가 대체될 정도 되면 모든 사람들이 대체될 수도 있겠죠.
Right, right.
교수라는 것은 지식을 가지고 또 사람들과 감정 교류를 하면서 그 사람의 문제를 푸는 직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또 계속적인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만약 어, 에이지아이가 나온다 해도 옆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쉽게 얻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여전히 불가능한 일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우리 집 근처에서만 살지만 더 많은 세계 여행을 하고 싶을 거고 더 이뻐지고 싶을 거고 더 오래 살고 싶을 것이고 굉장히 많은 욕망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결국은 직업이 되고 산업이 되고 경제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That's hopeful.
Yes, so professors, that's what you mentioned. But what, you know, doctors. 우리 rapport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의사 환자 관계에서는. 그러면 의사도 좀 대체가 늦춰지는 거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 일, 의학의 역사는 굉장히 쉬운 질병을 계속 어, 만, 어, 해결해 왔고 계속 어려운 질병을 계속 도전하는 그러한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의대에 진학하려는 학생들한테도 큰 중요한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고 많은 앞으로의 문제들이 또 우리 몸과 관련된 문제일 것이다. 그래서 의대를 막 가겠다는 사람들을 그렇게 굳이 말릴 필요도 없고 어, 중요한 것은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라.
아하. 네.
그러니까 의대를 가라 하니까 간다는 건 저는 불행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미래에 사람들이 무엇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고 미래도 여, 여전히 사람들한테 풀릴 수 없는 고통, pain 은 뭘까?
음. 네.
그런 걸 잘 생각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laughs> 오히려 성공하고 행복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So if you wanted to become a doctor, then it is still a very fantastic choice, is what the professor <laughs> said. 자, 우리 청취자분들 이런 질문 또는 의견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은우 유튜브 채널님은 저는 판사는 에이아이가 대체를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고요. Did you want to say anything to that?
네, 지금 보세요. 만약 어떠한 범죄인의 그 우리가 보통 판결문 보면 그동안의 사, 사, 사실을 쭉 쓰죠.
네, precedent.
그 뒷부분에는 어떠한 이제 sentence가 그 저 형량이 나오죠. 그러면 에이아이한테 그런 학습을 시킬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 범죄 사실에 대해서 설명하면 이거에 대해서 어떤 구형이 나왔고 어떻게 결국 판결이 일어나는지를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죠.
아하.
그러면 지금 판사나 변호사나 검사나 다 에이아이를 써서 의사결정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Hmm.
하지만 결국 판단은 인간이 해야 되겠죠.
네. 오늘 교수님 정말 다양한 이야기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Wow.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ow was it, Rich?
I'm a little frightened and a little hopeful at the same time.
예.
네, 오늘 교수님 덕분에 에이아이와 조금 더 가까워진 느낌인데요. 쉽고 재밌는 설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We'll see you again next week.
네, 오늘 노래 한 곡 들으면서 교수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Did you have any final words for our audience?
네, 오늘 처음 나왔는데 스튜디오 분위기도 너무 좋고 어, 굉장히 어, 재미있는 그리고 흥미로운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교수님.
Oh, 감사합니다. 네.
Alright, what's the song?
We're going to listen to Spring Gang featuring Vicky Fox. You'll be fine.